네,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부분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예, 지혜지자의 의미랑 통한다고 했어요. 예전 글자에는 어, 보통 네, 누진자로 된 글자와 어, 같은 의미로 좀 쓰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는데요. 여기 예, 소지와 대지만 그 사성 발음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小智不及大智，小年不及大年。昔已知其然也。昭君不知晦朔，惠姑不知春秋。此小年也。小智不及大智，小年不及大年。昔已知其然也。昭君不知晦朔，惠姑不知春秋。此小年也。 네, 여기서도 朝랑 昭 발음 있는 것들, 여기서 이것도 쥔하고 쥔 발음이 있는데 네, 버섯이니까 쥔 사성, 그 다음에 이것도 朝 아침이니까 네, 朝가 아닌 昭 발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昭君. 네, 감사합니다.